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또 어느 부분에서 특별히 부족한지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고대의 재판관들은 한쪽 주머니에는 자를 넣어 가지고 다니고 또 다른 주머니에는 저울추를 넣어 가지고 다니면서 판사의 업무를 보았다고 합니다. 송사하러 나온 사람이 상대방이랑 질량이나 또 크기의 문제로 시시비비를 가려달라고 했을 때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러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판사가 가지고 다녔던 그 자와 또 저울추는 자기 마음대로 준비해서 가져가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저울추 또는 자는 왕실에서 내려준 공인된 그러한 저울추와 자였습니다. 모든 판사들이 동일한 자를 가지고 또 척을 재고 고를 재고 무게를 재어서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나라가 기틀을 잡고 백성들은 또 그 판사의 재판을 신뢰할 수가 있고 그래서 나라가 안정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사용했던 자를 캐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율법을 말할 때에 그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캐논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바로 여기서 율법이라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백성들은 법정에 서기 전에는 서로 자신이 옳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캐논으로 재고 또 공인된 저울추로 잰 결과를 가지고 말하면 두말 없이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캐논 아래에서 만인은 같은 법칙을 따라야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기능이 바로 그렇습니다. 율법은 캐논과 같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 있는지 혹은 그르게 살고 있다면 얼마나 멀어져 있는지를 측량하기 위해서 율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만약 율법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저마다 내가 옳네 너는 그르네 하면서 끊임없이 시시비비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서 우리에게 내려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후로부터 율법은 모든 사람들의 공인된 캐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옳은지 그른지를 살펴볼 수 있게 된 것이지. 하지만 율법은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도구가 될 뿐 우리를 옳게 하고 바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그 자나 저울추가 어떻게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고 선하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철학자 아르키메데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가 살던 고대 아테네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왕관을 만들어 판 금 세공업자가 이 왕관에 불순물을 섞었다라고 하는 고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왕관에 사용된 금에 불순물을 섞어서 만들었다. 그런 소문이 퍼진 것입니다. 하지만은요, 이 캐논으로 이 왕실에서 공인하고 있는 저울추로 무게를 잴 때는 금을 속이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왕관의 무게가 정확했습니다. 그것만 봐서는 금세공업자가 거짓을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짜 금을 100% 다 썼는지를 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당시의 철학자이며 수학자인 아르키메데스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르키메데스도 어떻게 알아낼 도리가 없어서 고민하던 중에 목욕탕에서 부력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금세공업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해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엄연히 캐논이 존재합니다. 엄연히 이것이 옳다라고 규정된 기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속이려고만 한다면 여전히 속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오히려 캐논이 그런 사람의 거짓말을 옹호하는 역할을 오히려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왕관에 사용된 금을 속이지 않았다. 캐논으로 재봐라. 정확히 금무게가 나가잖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유대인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속으로는 전혀 율법을 지키려는 마음이 없었음에도 겉으로는 깔끔하게 율법을 지켜왔습니다.
율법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껍데기는 그럴 수 없는 율법의 정신의 수호자처럼 굴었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지켰으니 구원을 받아 마땅하다 주장했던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켰고 십일조를 드렸고 할 일 다 했으니 나는 율법으로 비춰볼 때 부족함이 없다. 나는 그러니 구원받아야 됐다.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르키메데스 시대에 그 금세공업자가 거짓을 했음에도 캐논을 들어서 자기의 무죄를 주장했던 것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우리 모두가 율법 아래에 있다 말합니다. 마치 왕실로부터 캐논이 각 재판관에게 주어지고 모든 백성이 캐논에 따라 살아야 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온 인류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래서 율법 아래에서 주께서 원하시는 삶의 기준을 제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어지는 20절 말씀에서 이 율법의 행위로는 그 사람이 의로운지 선한지를 판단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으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라. 분명히 그렇게 말하지요. 왜냐하면요, 충분히 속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리새인은요, 이혼 증서를 써주면서 아내를 버리고 새장가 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에 규정된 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모세가 전해준 율법에 따라 이혼하기 전에 이혼 증서를 써주었기 때문에 아내를 버리고 새장가 든 것이 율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은요, 바리새인의 이 잦은 결혼과 이혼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까? 삼척동자라도 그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왜 모르겠습니까? 바리새인 남편을 만나 살다가 쫓겨난 여인들은 또 어떻게 되는 것이며 그들 사이에서 난 아이들은 또 어떤 인생을 살아야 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바리새인은 율법적으로 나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 괜찮다 하며 떵떵거리며 하늘 아래에서 고개 치켜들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처럼요, 율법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악한 자들에게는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일로 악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합니다. 율법은 그가 죄인인지 의인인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하는 도구가 될 뿐이지 그를 의인으로 만들 수 있는 기능은 없다. 그러므로 율법은요, 병원에서 우리가 검사해 봤던 그 MRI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MRI로 찍으면 겉으로 봐서는 전혀 알 수 없었던 그 문제들, 그 환자의 병이 무엇인지를 보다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판단을 할 줄 알아야 치료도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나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율법이 제대로 작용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스스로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바른 양심을 가지고 율법을 내게 적용하면은 우리는 100이면 100 다 하나님 앞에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같이 신앙이 완숙해진 사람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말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이 그렇건만 여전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으려는 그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것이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아니, 은혜로 구원 주겠다는데 왜 그렇게 힘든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겠다고 하는 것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은요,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는 것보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구원을 은혜로 받는 것이 쉬운 것 같지만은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은혜 받는 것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고 은혜 받고 구원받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밭에서 뜯어온 채소까지 거기서 10분의 1을 11조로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일이 체질화가 된 사람에게 있어서는 율법의 613개의 조항을 지키는 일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게 그저 삶이기 때문입니다. 익숙해진 삶이기 때문에 그들은 겉으로나마 율법 지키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에 처음 나온 사람은 정말 죽음을 깨우는 것처럼 그 새벽기도 나오는 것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그 어려웠던 것보다는 여전히 우리가 새벽기도 나오는 게 쉽진 않지만 그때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제가 처음에 새벽기도를 하려고 할 때는 일어나 보니까 갑자기 새벽기도 시간이 훨씬 지나서 씻지도 못하고 부랴부랴 달려 나온 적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시간만 되면 자동으로 깹니다. 휴가철에도 그 시간만 되면 눈은 뜹니다. 다시 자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익숙해지면 율법은 지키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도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려면 어마어마한 각오를 해야 합니다. 주일은 그들에게 쉬는 날인데 1분이라도 아까워서 쉬고 놀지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은 그들로서는 대단한 각오를 하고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일이면 당연히 교회 나가는 것으로 압니다. 우리는 주일날 세상 밖 공기가 어떤지 잘 모릅니다. 맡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는 주일을 지키는 게 더 쉽지 오히려 주일을 범하고 어기는 게 더 어렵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그 편이 훨씬 쉬웠던 것입니다. 정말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는 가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절절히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사실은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전에 나와서 우리를 죽이고 예수 안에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아야만 하는데 그 은혜를 받으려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돌려야 하는데 이게 어려운 것입니다. 고집을 세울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유대인들과 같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경력과 지위와 과거의 경험을 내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 행위를 내세우는 것이 은혜로 얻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설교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설교하는 목사를 굉장히 쉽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의자에 앉아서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땡볕에서 일하는 성도님들을 생각할 때 참 미안합니다. 하지만은요, 만약 목사의 일이 쉽냐, 노동하는 사람의 일이 쉽냐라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감히 말씀드리거니와 노동하는 사람의 일이 훨씬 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목사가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요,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그 은혜 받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냥 설교를 노동하는 것처럼 다른 주석책 뒤적이고 이곳저곳에서 설교를 짜집게 한다면 그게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정말 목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을 얻어서 그 영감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려면 이처럼 피말리는 일이 없습니다. 저희 교회가 전도지를 자체 제작하지 않습니까? 많을 때는 한 일주일에 300부 정도 제작을 하는데요. 페이지로는 8페이지고 장수로는 4장, 그래서 2400장 정도를 페이지를 인쇄하고 그리고 종이로는 한 1200장 정도가 됩니다. 그걸 매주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철심을 2개씩 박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죠. 그걸 비닐봉지에 넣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계절에 따라서 어떤 때는 추울 때는 핫팩을 넣어주고 또 여름 같은 때는 물티슈도 넣고 요즘 같은 코로나19에는 우리가 마스크를 넣으면서 전도지를 준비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거 할 때마다 즐겁습니다. 그렇게 보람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있으니까. 만약 목사하면서 교회 벽에 페인트 칠하고 주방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하는 게 목사 일이다, 주보 접는 게 목사 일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하루 종일해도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설교는 그렇게 안 됩니다. 정작 은혜가 필요한 신앙생활의 모든 것에는요, 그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가 익숙해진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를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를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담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구원은 그렇게 받는 것입니다. 내가 주일날 예배를 잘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예배 하나하나마다 생명을 내걸고 주님의 은혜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내를 율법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쉽습니다. 생일이 되면 적당한 선물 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아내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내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남성분들 어떠십니까? 댁에 계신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아멘. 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없으면 아무리 결혼기념일 챙기고 각종 이벤트를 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켰다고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이 정말로 은혜를 받아서 한 것이냐, 아니면 율법적인 행동인 것이냐. 겉보기에는 똑같아 보여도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은혜 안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율법 아래에 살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고귀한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주님께 나온 우리가 이 은혜를 한껏 담아가시고 오늘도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제대로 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겉으로만 지키는 율법적인 삶을 살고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오로지 은혜 안에 붙들림 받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진짜 사랑을 하게 하시고 진짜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